네, 개념원리 수학2 연습문제 25번입니다. 자, x가 1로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여기는 0으로 가까워지거든요. 그런데 얘가 발산하지 않고 어떤 값으로 수렴을 했대요. 그럼 이제 얘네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? 요 괄호 안의 값부터 먼저 해결을 했었습니다. 우리가 x 더하기 1분의 x제곱에 더하기 통분을 해보면 ax 더하기 1 이렇게 써줄 수가 있는데요. 여기에 x-1을 곱했을 때 뭔가가 수렴을 했다면 분자에는 무조건 요 성질을 갖고 있어야지 돼. 그러니까 x에 1을 넣었을 때 값이 0이 되는 성질이 무조건 있어야 이 값을 모순 없이 해결할 수 있거든요. 즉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분자가 x제곱 마이너스 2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1인데, 자, 요거 x 빼기 1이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요거를 조립제법을 했을 때 1, 조립제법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할까요? 앞에다 2분의 1을 묶어주면서 2x제곱 빼기 x 빼기 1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낫겠죠? 자, 이거를 인수분해를 해보면 x1이 무조건 있어야 되니까 1, 2, 1, 1 여기가 x 빼기 1 여기는 플러스 이렇게 돼야 되나 보다. 그쵸? 자, 그러면 요거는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오른쪽에다가 이 분자를 다 정리했었던 값은요, 2분의 1에 x 마이너스 1에 2x 플러스 1인 거고요. 이렇게. 그리고 분모에는 x 빼기 1과 x 더하기 1이 있었던 겁니다. x 빼기 1, x 더하기 1. 그리고 앞에 x가 1로 가까워진다고 했잖아. limit x가 1로 간다고 해볼게요. 그러면 0인자를 제거할 수 있는 거고요. 나머지 값에다가는 x1을 넣으면 되죠. 자, 여기가 2가 되는 거고요. 2분의 1에다가 요거 x에 1을 집어넣었을 때 3이 됩니다. 즉 2분의 3이 분자에 있고요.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. 아, 얘는 4분의 3이었구나. 즉 b는 4분의 3인 거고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었던 거예요. 그런데 구하려고 하는 것이 b-a니까 4분의 3 더하기 4분의 2로 문제의 정답은 4분의 5가 되겠습니다.